안녕하세요. 유리유리 왕유리.
헬라쌤입니다.
안녕. 네, 오늘은 바로 지방 불살라버리기 운동이죠.
유산소 운동을 또 가지고 왔습니다. <laughs> 네, 자, 오늘은 딱 네 동작 가지고 왔습니다. 굵고 짧게 네 동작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동작 설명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동작은 이름하여 태권소녀. 네, 태권소녀인데요.
태권소녀?
네, 맞아요. 주먹은 이렇게 하고 스텝은 같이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네, 이렇게 한 동작 첫 번째 동작이고요. 두 번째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동작은 mountain climber인데요. 유리 씨도 많이 이제 익숙하겠지만 몸 플랭크 동작으로 시작을 해서 스텝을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건데 이번에는 뛰면서 할 거예요.
오.
천천히 하는 거 아니고 뛰면서. 다음 동작 뭔가요? 숨 쉬고 트위스트 플랭크예요. 이것도 다시 내려갈 건데 플랭크 동작을 하고 여기서 그대로 왔다 갔다 양옆으로 왔다 갔다 하는 동작 할 거예요. 자, 여기서 안 올라갈게요. <laughs> Crab kick. 마지막 동작 이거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네, 어떤 느낌이냐?
Crab kick?
Crab처럼 이렇게.
개 아닌가요?
맞아요. 플랭크를 반대로 하는 건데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거 진짜 힘들어.
약간 이거 댄스 같은데? <laughs> 무슨 댄스지 이거?
비보이 댄스 같은 거. 저희 오늘 준비한 짧은 그렇지만 확실한 네 가지 동작 보셨죠? 얼마나 힘든지. 자, 그러면은 벌써 힘드네. 자, 저희 오늘 네 동작 빠르고 신나게 쭉 가보겠습니다.
저희와 함께 쭉 가자!
Go! 첫 번째 동작 바로 들어갈게요. 태권도 시작!
아! <laughs> 밟았어.
밟았다고 나를? 나 너 옆에 보고 하는 수가 있다 이렇게.
저리가.
아니 밟히 내가
나 뭔가 이상한데 저거 지금. 나 이상하지?
밟지 말라고.
나 저거 팔이랑 다리랑 같이 나가는 것 같은데?
야, 밟지 마. 왜 자꾸 밟는 거야? 이거 너 같은 손 하고 있는 거 아니지?
아, 지금 약간 로봇 같은 거죠.
같은 발 같은 손. 야, 이거 야, 이게 웃긴 동작이 아니거든.
근데 이왕 이렇게 시작된 거 멈출 수가 없어.
한번 멈추고 다시 해야 된다. 아, 요즘 살쪄가지고 유산소 왜 이렇게 없지?
2, 1, 0.
마음에 안 드는 사람 마주 보고 가면 돼.
이렇게 밑으로 밟고.
밑에 밑에 하면 밟아. 3초 남았어?
밑으로 갈게.
내려갑시다. 시작.
뛰어야 돼.
저기요, 쿵쿵쿵쿵 하지 마시고요. 아, 미끄러져. 이쪽으로 올라오세요.
20.
네?
아이씨.
20이라고요?
30. 안 돼!
아,
40. 아! 15. 아!
아, 뭐야. 발톱 다 떨어지는데.
야, 내가 이쪽으로. 그래, 저쪽 카메라 저쪽으로 할게.
좀 없어.
시작.
아이씨, 야, 늦었잖아. 이렇게 힘들었다.
아, 너무 힘들어. 안 될 것 같아. 아, 미쳐버려.
난 안 되겠어. 먼저 가.
아! 아!
누가 에어컨 좀 켜주세요.
30. 안 돼, 안 돼. 아! 너무 힘들어. 40, 41, 2, 5. 에어컨.
야, 크래킹 어떻게 하지? 뛰지 말고 올렸다 내렸다가 해.
시작.
가능한 줄 알았는데 안 될 것 같아.
하다 보면 알게 돼.
아, 원래는 이거였는데 목표는 이거였는데 아니야. 코어에 힘주고.
30.
이거 힘들지? 그냥 이렇게만 해도.
40,
그래서 이 운동을 몇 번 하냐면 이거를 깔끔하게 5세트. 깔끔하지 않을까? 더러운가? 쉬지 않고 저희랑 쭉 하시면서 한 번 더 돌려보시고, 아니 5번 더 돌려보셔야 된다. 5세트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하다가 너무 힘드시면 잠깐 멈추고 한 1분 정도 <laughs> 쉬고 다음 세트 넘어가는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와 함께 유산소를 열심히 해서 땀을 뻘뻘 흘리셨으니까 자, 이제 저희 준비된 많은 근력 운동 같이 해주시고 그거 끝나면 스트레칭 영상까지 잊지 말고 꼭 해서 몸 쫙 풀어주시고요. 자, 오늘도 저희 영상이 즐겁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
좋아요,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.
알람 설정까지.
여러분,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.
Take my hand, we'll make it.